안녕하세요, 베랑길자전거 찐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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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EEPO 자전거 1호차 출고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. CEEPO 1호차 출고는 바로 CEEPO 자전거의 가장 대표적인 트라이애슬론 카타나. 일단 카타나가 출고되는데 제가 정말 놀랐습니다. 와, 도장면 한번 보시겠어요? 야, 이 도장면부터 너무나 완벽합니다. 와, 도장면 퀄리티 보세요. 여기 이쪽은 또 펄인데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런 블랙 컬러들은 또 펄이 없는. 와, 이게 솔직히 말해서 정말 컬러감의 조합이 너무 잘 어울리고 고급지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그리고 카타나는 조금 좀 특징들이 있습니다. 우리 C4의 대표적인 트라이애슬론 모델이라고 하면 섀도우, 바이퍼, 카타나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, 카타나는 수평 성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수평으로. 요 이유가 장거리 레이싱 시에도 피로감을 줄여주게끔 승차감을 조금 더 챙긴 부분입니다. 아, 에어로 성능의 승차감까지 육각형 무빙 아닙니까? 자, 그렇게 하고 top tube 형상이 정말 미쳤습니다. 야, 요런 형상도 보이세요? 공기를 찢을 거야. 그리고 포크 보이세요? 와, 포크가 제 손이 정말 크거든요. 근데 손가락을 다 가릴 정도예요. 정말 너무 멋있고, 자, 이게 디테일이면 디테일인데, 자, 여기 보시면 포크 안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. 야, 이 지점은 디스크 브레이크 캘리퍼가 여기에 꽂히는 지점이거든요. 근데 요게 극한의 에어로 성능을 위해서 wind deflector라고 하는 요것마저 에어로로 승화시킵니다. 야, CEEPO 대단합니다. 정말 에어로를 위해서는 단 하나도 포기하지 않습니다. 허투루 만들지 않아요. 자, 우리 요 CEEPO 카타나의 컬러는 퍼플 블랙이라고 되어 있지만 마법이 하나 있어요. 지금은 퍼플인데 이렇게 좀 다양한 각도에서 보시면 이 부분 보이시나요? 이 부분? 이 부분? 카메라상 안 찍히기는 한데 이 부분이 마젠타 오렌지로 변경되는 카멜레온 도색이에요. 도장면 하나부터 이런 에어로 성능까지 정말 포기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정말 육각형 무빙이에요. 그래서 우리 요 CEEPO 카타나 고객님께서는 요 handlebar까지 같이 주문하셨는데, 고객님께서 조금 기다려주신 것도 있고 빨리 출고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빨리 찍는 점, 그리고 요 핸들바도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이 TT handlebar 구성품을 제가 한번 설명 크게 드릴게요. 비전 메트론 TFA base bar입니다. Base bar, base bar, base bar. 그 다음에 비전 메트로 TFE extension bar입니다. 이렇게 위에 이렇게 딱 위에죠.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S 사이즈, M 사이즈 이렇게 표기가 같이 돼 있어요. 우리 익스텐션 바하고 요 베이스 바를 같이 이렇게 합쳐주는 요 어댑터, 그 다음에 패드 두 장까지 여유분 한 장 한 장씩 다 드렸습니다. 요거는 이제 요쪽으로 가겠죠. 우리 요렇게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베랑길자전거 찐이었습니다.